드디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었다. 3년간 버텨온 내가 대견하기도 하고 직장 생활이 다 그런데 좀 더 있을 걸 그랬나 하는 마음도 든다. 이왕 그만두었으니 그동안 지쳐 있었던 마음도 달래고 쉬고 난 다음엔 뭘 할지 생각해 보려 한다. 원래대로라면 직장을 그만두고 동생과 함께 국수집을 하기로 했었다. 다니던 직장을 그만둘 때도 그 이유를 들면서 그만둔 건데 동생을 도와주기로 했던 지인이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한다. 무슨 드라마에서나 나올 듯한 일이지만 동생이 그렇다고 하니 믿을 수밖에 없고 직접 찾아가서 확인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어서 일단은 포기하는 걸로 마음을 정했다. 그 일로 인해 남편과 한바탕 난리를 치며 어렵게 허락을 받아낸 것이었는데 역시나 나에게는 벅찬 일이란 걸 알고 하늘이 도운 거라고 생각해야 할지 아니면 동생이 봤을 때 남는 게 없는 장사라고 생각한 끝에 머리를 굴린 거라고 생각해야 할지, 또 그렇게 생각하자니 사람의 목숨을 가지고 거짓말을 할 것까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무튼 마음이 너무 혼란스러웠었다. 남편한테도 미안하고 우리 애들한테도 미안한 마음이다. 직장을 그만두고 쉴 틈도 없이 아빠 제사가 있어 바빴다. 제사도 지낼 겸 칠순을 맞이한 엄마가 우리 집에 오셨다. 아들 없이 딸만 셋이라 우리 집에서 제사를 지내기로 해서 제사나 명절 때는 우리 집으로 모인다.
딸이 제사를 지낸다고 하면 그것도 둘째인 내가 제사 지내는 것에 의아해하는 사람도 있다. 아들이 있는 집도 마찬가지일 테지만 요즘엔 꼭 큰아들, 큰딸이 제사를 도맡아야 하는 그런 법도 없거니와 제사를 모시고자 하는 사람이 형편껏 잘 모시면 된다고 생각한다. 제사를 지내는 것이 육체적으로는 힘든 일이 맞지만 돌아가신 분께 예의를 갖추고 정성을 다하면 결국엔 나에게 덕을 쌓는 일이라 생각하고 아빠께 우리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빌고 있다. 직장을 관두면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이나 지인들도 만나고 미뤄뒀던 집안일도 조금씩 해볼 생각이었는데 시골에서 혼자 지내던 엄마 상태를 가까이서 지켜보니 도저히 다시 시골로 내려보낼 수가 없었다. 엄마는 극초기이긴 하지만 치매에 걸렸다. 처음엔 우울증에 걸렸다고 했을 때도 믿기지가 않았는데 엄마가 치매라니. 전화할 때마다 괜찮다고만 하셨는데 그게 아니었다. 나도 괜찮다고 믿고 싶었다. 집에 계신 동안 지켜보니 약을 먹은 것도 잊어버리고 칫솔도 화장실에 두고 몇 번씩이나 찾으시고 금방 했던 말도 바로 잊어버리고 또 얘기하셨다. 그래서 당분간은 우리 집에 계시라고 했다. 젊을 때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치매라니. 믿고 싶진 않지만 받아들여야 했다.